안녕하십니까. 저출산 문제는 우리가 당면한 재앙이며 많은 예산으로도 효과가 없고 대책도 캠페인이거나 정책 세미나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정부도 출산장려금 지원이나 신혼부부주택 등 많은 노력을 하지만 결과는 좋아진다라기보다는 사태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 0.7명, 1971년도 100만 명, 1990년도 60만 명, 2021년도 27만 명 출생은 단순히 걱정으로 넘길 문제는 아닙니다. 저출산 문제는 대한민국 국가 존립의 문제입니다. 내가 살아가고 존재하는 이유는 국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출산의 가장 큰 문제는 국방 분야입니다. 대한민국은 2018년 기준 전체 군 병력은 59만 9천 명 가량입니다. 세계 초저출산율을 감안하면 향후 10년이면 군 인력 부족에 처한다고 하며 20년 후에는 더욱 심각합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에 둘러싸인 우리나라는 일정 규모의 병력을 유지해야 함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계산해도 60만 군인이 필요한데 27만 명 출생이고 그나마 남한은 약 14만 명으로 자주국방이 흔들리게 됩니다. 전체 여성을 징병해도 부족하고 군인을 외국에서 수입할지, 모병제도 인구 절벽의 문제이고 현역 복무 48개월을 해야 합니다. 이 심각한 문제를 초등학교 1학년에게 군인이 60만 명 필요한데 27만 명 태어났으면 몇 명이 부족하냐고 질문해 보십시오. 합계 출산율 0.7명, 앞으로 닥칠 국가 재앙을 인식하지 못하는 국민들의 의식 구조이고 특히 젊은이들의 의식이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30대 전체 미혼율은 50.8%이고 88년생 한 해 기준으로도 72.9%로서 21만 9천 명이 미혼이며 기혼자의 경우 36.9%입니다. 30대 초반 분석도 남자 56%, 여자 38%가 미혼자이며 이들 중에 비혼족이나 결혼 포기자가 저출산의 고질적 문제가 됩니다. 더욱이 20대 미혼율은 무려 93%입니다. 여기서 방법을 찾아야 미혼율의 근본 문제 해결 대안이 있을 것입니다.
인구절벽에 이어 혼인절벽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자칫 빈민국가로 국가에 큰 재앙이 올 수 있습니다. 2011년도 혼인 건수는 32만 건이었으나 2021년도에 19만 건으로 하락했고 저출산의 해결 방안을 여기서 찾아야 합니다. 현재 30세인 1992년생은 73만 명이 태어났습니다. 따라서 그 해를 기준으로 현재 결혼 대상자가 약 36만 쌍입니다. 현재 30대는 당시 출산 인구를 보면 연간 약 30만 쌍 이상이 결혼해야 정상인데 19만 쌍 혼인은 대한민국의 앞날이 너무 절망적입니다. 1983년에서 1991년도 29세에서 39세까지 10년간 출생수는 593만 명이고 남녀 구분해도 300만 쌍으로서 약 150만 쌍은 결혼을 안 한 것입니다. 연도별 출생수를 보면 83년 76만 명, 84년 67만 명, 85년 65만 명, 86년 63만 명, 87년 62만 명, 88년 63만 명, 89년 63만 명, 90년 64만 명, 91년 70만 명입니다. 미혼 원인 조사에서 만남 기회 부족 47.8%, 결혼 비용 고민 67.9%로서 미혼율과 저출산 해결과 대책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상태를 방치하면 안 되는 이유는 간단하고 우리에게 닥칠 사회적 현상을 예상해보면 물론 예상이지만 참으로 암담합니다. 군인 부족 여성 징병제 실시, 전쟁이 나면 백전백패. 현재 농산물 자급자족 21%에서 자급자족 약 5%로 우려됩니다. 기업체 인력난으로 파산하는 기업이 속출할 것으로 예상되며 무역수지 수출 경쟁력 하락으로 경기가 둔화됩니다. 내수시장 침체로 자영업 역시 불가능할 것입니다. 기업 도산 속출 일자리가 없고 환율이 하락함으로 아프리카 수준으로 최악으로 길거리에 거지가 난무할 것입니다. 부유층은 해외 이민이 많아지고 우수인재 다수가 해외 취업하는 경우가 생기며 이는 주변 국가에서 현재 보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엄중한 우리의 문제를 뒤로하고 개인 행복권만 주장하면 슬픈 일입니다. 국가의 존립과 더불어 가정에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인구 절벽에 외국 노동자는 수입 가능하지만 외국인이 할 수 없는 영역 때문에 저출산 극복에 우리 모두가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더욱이 평생 생애 미혼율도 한국은 남성이 29.3%, 여성이 19.5%의 예상은 대한민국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출산으로 고민하는 일본도 합계 출산율 1.37명인데 향후 생애 미혼율 남자 27.3%, 여자 18.8%로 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 조사에서 결혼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응답이 56.4%로서 동거 성향을 보였고 이것도 저출산의 문제점입니다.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혼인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정부가 개입을 하지 못하고 주민센터 공무원이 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미혼만남지원센터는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등 여러 단체와 함께 저출산 극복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미혼만남 축제를 지역별로 개최하여 미혼 남녀들의 만남 기회를 만들어 미혼 미팅 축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높아져 배우자를 만날 시간이 없어 결혼을 하고 싶어도 배우자를 찾는데 기회가 적어 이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미혼 만남의 또 문제는 1인 가구입니다. 2020년 31.7%이며 2021년 40.3%로서 배우자나 커플 만남의 장이 거의 없습니다. 배우자를 선택하는 만남의 조사를 보면 사내 결혼 2.4%, 회사 관련 주변 만남 10.3%, 결혼정보회사 4.2%, 지인 친척 소개 11.8%, 부모님 의뢰 1.5%, 단체 모임 13.4%, 외국인 배우자 1.4%, 기타 7.2%, 대안이나 방법이 없다가 47.8%나 됩니다. 저희는 혼인율을 높이기 위해 만남 기회가 부족한 47.8%를 대상으로 관련 단체들과 미혼 만남 행사를 개최합니다. 한국미혼만남지원센터는 전국 지자체, 기업체, 단체들과 미혼자들에게 만남의 장소를 축제장으로 만들고 지속적인 관리를 합니다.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에서는 축제 행사를 개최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전통 혼례식과 한파리 공연을 합니다.
한파리 공연단은 세종문화회관 공연, 서울문화축제, 청와대 개방축제 등 이제 한파리 예술 공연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파리 공연단은 해외 초청과 지역 축제에서 저출산 극복을 코믹하게 연기해 출산장려 운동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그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출장형 전통 혼례식과 공연을 했고 해외에서까지 초청을 받고 있습니다. 혼례용품, 가마, 혼례상, 병풍까지 조립식으로 가방 2개 넣고 다니면서 10분이면 조립식으로 전통 혼례장이 만들어집니다. 출산장려 운동은 미혼 남녀들의 만남 행사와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주고 행복한 신혼여행을 주관해 드립니다. 더욱이 가마 타고 시집가요 행사는 신비스럽게 연출하였고 희망자는 전통혼례 TV에서 개인별 다큐 드라마를 제작해 드립니다. 우리 혼례 시스템은 지구상 어디라도 즉석 10분 조립식 전통혼례 세트장을 만들고 생중계 방송하며 하객들은 핸드폰으로 봅니다. 우리는 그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다문화 가정 등 수백 회 전통혼례식 자원봉사 행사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주도서부터 강원도까지 전국 방방곡곡을 누볐고 가는 곳마다 환호와 갈채를 받았으며 관계 공무원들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중고생들의 59.9%가 결혼은 안 해도 된다 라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에 대한민국 멸망이 눈앞에 온 것 같습니다. 늦었지만 고등학교에서라도 시급히 교육을 해야 합니다. 출산율을 높이려면 어려서부터 가정과 결혼에 대한 교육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교육이 필요한 곳은 국방부입니다. 정훈교육으로 사병들에게 홍보 영화를 방영하면 저출산 문제가 회복될 것입니다. 사회단체, 여성단체 등 크고 작은 각 단체에서도 모임의 홍보 영화 상영을 원하는 곳에는 저희가 영상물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희망이 보이는 곳은 회사 노조에서 노조원들에게 미혼남녀 만남 축제와 결혼 출산 장려 축제를 펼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는 노동자들에게 어떠한 권익보다 값진 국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 노동자의 복리 증진에 크게 기여된다고 봅니다.
단체나 지자체에서 미혼남녀 만남 행사는 지속성이 중요하며 맺어지는 성과입니다. 저희는 미혼남녀들의 지속적인 관리를 합니다. 지금까지 저출산 극복운동에 정부 지원 없이 스스로 많은 준비가 되어 있어 저출산 극복 자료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혼남녀 만남 축제와 전통혼례식 축제로 방안을 찾고 정부는 정책 지원을 획기적으로 펼쳐야 하며 하지 못하면 망구뿐입니다. 저출산 장려운동 캠페인이나 세미나는 저출산 극복의 현실성이 적고 출산장려금 등 금전적 지원 정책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처한 저출산 극복에는 반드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을 높아집니다. 뾰족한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그동안 경험으로 얻은 결론은 전쟁보다 무서운 인구 소멸에 우리 국민들 모두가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OECD 국가 혼외 출산율 40%, 유럽은 50%가 넘지만 우리나라 혼외 출산율은 1.9%, 일본은 2.3%로 대표적인 저출산 국가입니다. 합계 출산율 0.7명, 2021년 27만 명 출생, 미혼율 50.8%. 우리는 돌아올 수 없는 망국의 다리를 이미 건넜습니다. 이제라도 돌아올 다리를 건설하자는 결혼출산장려 운동에 함께해 주실 것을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잘하면 격려를 해주시고 저희도 부족한 점이 있을 터이고 이럴 때 관심을 가지고 대안과 좋은 충고를 부탁드립니다. 나라가 혼란하고 경제가 나빠지면 결혼율과 출산율이 더욱 낮아집니다. 이런 노력이 헛되지 않게 정부와 국민 모두가 지혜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우리 전통문화를 살리고자 집집마다 찾아가서 출장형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호화 과소비를 지양하고 알뜰하고 저렴한 혼례 비용입니다. 출장형 혼례식은 실내와 실외 모든 공간이 혼례식장입니다. 혼례식은 비대면 인터넷으로 현장 생중계 방송을 합니다. 축의금은 온라인으로 보내고 혼례식은 핸드폰으로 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금혼식, 생신잔치 전통혼례식을 해드립니다. 전국 마을마다 찾아가는 전통혼례 봉사단이 여기에 있습니다. 부모님께 젊음을 드리는 전통혼례식 선착순 예약을 받습니다. 전국의 모든 다문화 가정에 전통혼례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을회관 주변 공원 마당에 조립식 즉석 혼례식장을 만듭니다. 혼례용품 세트를 싣고 장소에 관계없이 10분이면 설치합니다. 한류 문화의 새로운 역사, 한국 전통혼례 K-웨딩 관광입니다. 각국 나라마다 혼례식장을 만들어 한국 전통 혼례식을 합니다. 외국인 K-웨딩 관광 한국으로 오십시오. 당신을 초청합니다. 국제결혼 배우자 맺기 전통혼례TV 방송 출연 신청을 받습니다. 외국 신부를 원하는 노총각과 나이 많은 재혼자를 환영합니다. 한국 전통혼례 공연단 대외 홍보대사 신인 배우를 모집합니다. 한국 전통혼례 신청은 cnknews9090@naver.com입니다. 전화 02-2273-9090, 모바일 010-2766-9090입니다.